안녕하세요. 오늘도 나의 산성이 되시고 요새가 되시는 주님을 의지하며 시작하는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7장 14절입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겸비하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칠지라. 아멘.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겸비하면. 하나님의 백성은 스스로 겸비하고 하나님의 얼굴 앞에 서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잘못된 죄악의 길에서 돌이켜야 합니다. 그러면 어디로 돌이켜야 될까요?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하는 곳으로 돌이켜야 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내가 주께 범죄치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내 마음에 주의 말씀을 둘 때 범죄하지 않습니다. 둘째로는 주님의 날을 소홀히 하는 일에서 돌이켜야 합니다. 주님의 날, 하나님을 어떻게 만날 것인가? 하나님과 나 사이의 문제는 무엇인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인생으로 내 생애가 한 걸음 더 옮겨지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가? 이것을 사모하는 날이 바로 주님의 날입니다. 바로 주님을 예배하는 날이 주님의 날입니다. 이것을 회복해야 합니다. 셋째는 복음을 증거하는 자리로 내 인생을 옮겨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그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으로 끝납니다. 우리를 먼저 예수를 믿게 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넷째는 우리의 구체적인 나쁜 습관에서 돌이켜 하나님의 거룩을 향해 나아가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행할 때 세 가지의 축복을 약속하셨습니다. 듣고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쳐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설 때 한국교회가 바로 서게 되고 하나님께서 이 나라 대한민국을 다시 고쳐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 나라 이민족을 위해 기도하며 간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달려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